하죠. 실패 같은 성공자.
실패 같은 성공자.
미국의 제네럴 일렉트릭사의 한 사업부에서 그 일반 전구를 보다도 오십 배나 더 친환경적인 전구를 개발을 했습니다. 잘 개발은 됐는데, 근데 이 값이 너무 비싸니까 소비자들이 아무도 관심을 갖지를 않아요. 외면을 당하니까 이 전구 개발을 했던 팀원들이 아, 너무나 낙담을 하고, 야, 이러다가 회사에서 잘리는 것 아닌가 굉장히 불안해합니다. 그때에 회장이 그 예상을 깨고 상여금을 아주 두둑이 주면서 일주일간 휴가를 다 주었어요. 그리고 이들이 돌아와서는 새로운 아이디어를 어떻게 하면은 값싸게 할 수 있을까 아주 집중을 해서 연구를 하면서 아주 좋은 결과를 가져오게 되었습니다. 자, 이 사장이, 회장이 직원에 대한 관심, 열정이 일어나도록 이 직원을 아낄 수 있는 그 마음이 바로 성공하는 리더라고 잭 웰치가 얘기를 했습니다. 인터넷 소매업자 마더 네이처사는 간부를 채용할 때 한 가지 꼭 보는 게 있어요. 과거의 직장에서 실패를 경험한 적이 있어야 된다. 왜? 실패를 경험한 적이 있는 사람들은 모든 일에 비슷한 상황을 되풀이하지 않고 아주 심사숙고를 하기 때문에 실패에 대한 우대는 우량 기업의 최고의 경영자라면 빼놓을 수 없는 그런 성공의 비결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실패했다는 것은 자신의 최대한 능력에 도전해본 경험이 있다는 거거든요. 근데 오늘 이 성경 말씀에 보면은 하나님의 섭리, 하나님의 경륜이 어떤 것인가를 이 나오미의 가정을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자, 우리 자신에게 나오미와 같은 우리가 삶을 비슷하게 살아갈 때가 있게 되죠. 그럴 때에 자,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가 하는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자, 오늘 읽은 말씀은 주전 한 천이백 년경에 예루살렘에서 한 칠 킬로미터 이렇게 가면은 베들레헴이 있어요. 이 베들레헴은 아주 농산물이 풍부하고 아주 살기가 편한 도시죠. 그래서 베들레헴을 뭐라고 그래요? 떡집이라고 그래요. 근데 그곳에 이제 엘리멜렉과 나오미가 결혼을 해서 말론과 기룐 두 아들과 함께 살아가는 아주 농촌의 아주 평범한 가정이죠. 탐심도 없고 경쟁심도 없고 욕심도 없이 순전하게 살아가는 가정이, 그때 베들레헴에 심각한 기근이 찾아옵니다. 아, 너무 힘드니까 그때서야 이 사람들이 뭔가 새로운 생각을 하기 시작해요. 새로운 결단을 어떻게 내려야 되느냐. 에? 이방 나라 모압에서는 먹을 것이 있다고 하는데 어떻게 하면 좋겠느냐. 아, 우리가 이곳을 등지고 모압 땅으로 가야 되느냐, 아니면 계속해서 여기서 견뎌내야 되느냐. 이 두 가지의 길에서 고민, 고민하다가 아, 이제 그들은 고향을 떠나기로 작정을 하게 됩니다. 음. 대단한 결단이죠. 대단한 용기예요. 도전이에요. 아, 우리가 여기서 지금 먹을 것이 없어서 좀 만주로 가야 된다. 그러면은 그 움직인다는 것이 그렇게 쉽지가 않죠. 이것이. 자, 사람은 환경이나 처지에 따라서 주저앉아 버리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새로운 길을 자꾸 창조하고 뭔가 발전시키고 눈을 열고 미래를 만들어가는 사람이 있어요. 나오미 가정도 베들레헴에 기근이 없었더라면은 스스로 결단을 해서 고향을 떠나겠어요? 절대로 떠날 사람들이 아니에요. 모압 땅에 가지 않았을 거예요. 그런데 지금 이 기근이 너무 심각하기 때문에, 삶에 너무 위기가 크기 때문에 떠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모압 땅에 갔는데, 아, 그곳에서 이제 두 아들을 장가를 보냅니다. 말론과 기룐, 오르바와 룻을 며느리로 맞이해서 살아가는데, 아, 정말 인생의 절정기가 되었어요. 가정이 편안하고, 아, 살기가 어려움이 없이 잘 살아가는데, 그런데 갑자기 이 집안에 큰 불행이 찾아와요. 아, 남편이 죽어버립니다. 아니, 큰아들이 죽었어요. 둘째 아들이 죽어버렸습니다. 졸지에 세 가부만 남았습니다. 잘 살아보겠다고 이방 나라 땅까지 왔는데 남편도 떠나고 두 아들도 떠났으니 얼마나 참담했겠어요. 얼마나 황당했겠어요.
나오미는 고민에 빠집니다. 타향살이 하다가 망한 사람이 고향에 돌아가기가 쉽지 않잖아요. 성공한 사람은 가도 환영을 합니다. 지금 이러한 상황 속에서 고향으로 돌아갈 수밖에 없는 환경이 자꾸 찾아오는 거예요. 그래, 부끄럽지만 내가 고향으로 돌아가야 되겠다. 결단을 이제 하게 되는데 고향으로 돌아가려고 하니까 걸리는 게 딱 하나 있어요. 며느리 두 사람을 어떻게 하느냐? 에? 같이 가느냐? 그런데 나오미는 지금 뭐 망한 집안이잖아요. 그래서 경제력도 늙은 시어머니가 뭐 해줄 만한 것도 아무것도 없어요. 그러니까 두 며느리에게 야, 너희들은 집으로 돌아가서 재가해서 행복하게 잘 살아라. 행복을 찾아라. 그랬더니 큰 며느리는 순수하게 그 고향으로 현실을 찾아서 미련 없이 떠나갔습니다. 그런데 룻은 한사코 어머니를 떠나지 않아요. 초라한 어머니, 외로운 어머니, 불쌍한 어머니를 혼자 보낼 수가 없는 거예요. 자, 우리가 이 말씀을 보다 보면은, 자, 왜 이런 이야기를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목적이 뭔가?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에게 하고 싶은 말씀이 무엇인가 우리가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자, 그러면 나오미는 왜 고난을 당해야만 했을까요? 사람들은 지극히 편안하게 그냥 안주하고 싶어하는 것이 사람들의 마음이잖아요. 삶이 편안해지면 도전도 없어요. 모험도 없고 세계를 찾으려는 마음이 없습니다. 자, 사람은 문제가 있어야 현실을 직시하게 되고 또 세계를 찾게 되고 뭔가 도전을 하게 되고 변화가 일어나게 되잖아요. 그래서 삶의 모습에 이러한 변화가 자꾸 이 가정에 일어나는데 나오미는 그래서 모압에 가야만 했다고 하는 그 생각도 하나님의 생각이고 섭리였어요. 그런데 나오미 가족은 모압에 갈 생각도 없고 상상도 하지 않았는데 하나님께서 그 길로 인도를 해 주신 거죠. 그래서 이 모든 삶 속에 우리가 하나님이 내 삶에 개입하셔서 어떻게 인도하시는가. 가는 것도 하나님의 뜻이고 이제 다시 돌아와야 하는 것도 하나님의 생각이고 하나님의 섭리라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 아, 하나님의 섭리를 잘 이해가 안 될 때가 많아요. 아, 왜 하나님이 나에게, 왜 우리 가정에 이런 일이 일어나야 됩니까? 하고 우리가 하소연할 때도 있잖아요.
나오미 가정이 모압에 정착하고 살림이 안정되고 살기가 편안하고 아, 며느리까지 들어왔으니 자 얼마나 좋았어요. 그런데 그들은 깨닫지를 못합니다. 떠날 생각이 없어요. 고향으로 돌아가야 되는데 돌아갈 생각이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떠나도록 수단을 사용하세요. 그게 뭐냐 하면은 남편이 죽게 만들고, 말론 아들이 죽게 만들고, 기론이 죽게 만들고, 그렇게 하지 않으면은 절대로 움직이지를 않기 때문에. 자, 사람들은 이때 아, 하나님 왜 이러시는가? 아, 왜 어째 이런 일이 우리 가정에 일어나야만 되는가? 이해가 안 되죠. 왜 갑자기 자녀를 빼앗아가고 정신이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지금 나오미의 인생을 아주 강하게 하나님이 이끌고 계시는 거죠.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 중에 이들 이끌고 있는 거예요. 스스로 하지 못하니까 강압적으로 이끌고 있는 거예요. 자, 나오미는 지금 하나님의 뜻을 알지 못하죠. 황당합니다. 그래서 나오미라는 뜻이 뭐냐면 기쁘고 행복하고 즐겁다는 뜻인데 이름을 이제는 나오미라고 부르지 말라 그래요. 마라라고 불러라. 마라가 뭐예요? 괴로움이라는 거예요. 괴로움. 그러니까 우리가 참 살아가면서 이 나오미의 심정같이 될 때가 가끔가다 찾아오잖아요. 자, 하나님이 하시는 내용은 참 답답하고 괴로울 수밖에 없어요. 왜 내 인생에, 왜 내 가정에, 왜 나라의 민족에 이러한 일이 일어나야 됩니까? 그러잖아요. 근데 한 가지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하나님은 지금 또 나오미의 가정을 이끌고 계시듯이 내 삶을 하나님이 이끌고 계시다는 것을 우리가 인정을 해야 돼요. 아, 내가 원하는 대로 가지 못하지만, 아, 왜 하나님이 이렇게 인도를 하시는가? 하나님의 손길이 떠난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와 경륜 속에서 내 인생을 강하게 붙잡고 있다는 거죠. 그러면 고난이 주는 교훈이 무엇이냐는 거예요. 나오미는 모압에 가서 다 잃었어요. 남편도 아들도 자식도 경제력도 다 잃어버렸습니다. 얻은 것이 없어요. 그러나 딱 하나 얻은 것이 누구냐? 룻이라고 하는 며느리를 얻게 된 거죠. 하나님은 나오미로 하여금 룻이라는 여인을 만나게 하시고 나오미로 하여금 고난의 길을 걷게 하신 거예요. 이해가 되세요? 이해가 잘 안 되죠.
오르바는 갔어요. 자기 고향으로 떠나갔습니다. 왜? 시어머니 따라가봐야 희망이 없어요. 먹고 살기도 힘들고 시집갈 희망도 없고 망한 집안 아니에요. 그런데 룻은 생각이 달랐습니다. 왜냐하면은 그 가정에서 그래도 예배를 드리고 신앙을 갖게 되면서 기도하면서 룻은 아, 이 불쌍한 시어머니를 혼자 보낼 수는 없다. 시어머니가 가라고 그러니까 일 장 십육 절 이하에 보면 뭐라 그래요? 어머니, 가는 곳에 나도 갈 거예요. 어머니 잠자는 곳에서도 나는 잘 거예요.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고 어머니 죽어서 장사 지내는 곳에 가서 나도 장사 지낼 겁니다. 나를 제발 떠나라고 말하지 마세요. 만약에 떠난다면 하나님이 벌을 주시기를 바랍니다. 아주 단호하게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 세상에 이런 생각과 이런 뜻과 이런 의지를 가진 사람이 어디에 있겠어요? 자기의 행복을 공적 행복과 바꿔버린 거잖아요. 하나님은 하나님 나라 사역에 이런 여인이 필요한 거예요. 자, 하나님이 하실 일을 이 여인을 통해서 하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뜻이 있는 거예요. 자, 하나님은 나오미 가족으로 하여금 모압으로 보내신 분도 하나님이시고 이제 다시 고향으로 돌아오게 하시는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니 우리가 범사를 하나님을 인정을 할 때에 내 길을 하나님은 지도해 주신다고 그랬습니다. 룻이 어떤 여인이에요? 자, 룻을 통해서 하나님 어떤 일을 하시느냐? 자, 하나님 왜 룻에게 그렇게 애착을 가지고 계시는가? 룻은 아무 희망이 없는 시어머니를 따라서 이제 베들레헴에 돌아왔습니다. 하루하루 먹고 살기가 힘들어요. 먹을 것이 없으니까 그 추수 때에 밭에 나가가지고 이삭을 주워다가 어머니와 아침, 점심, 저녁 식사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소문이 나기를 정말 효성이 지극한 여인이다. 보아스 밭에 가서 일을 하다가 보아스를 만나잖아요. 보아스가 소문을 듣고 직접 만나보니까 아, 참 좋은 여인이에요. 그래서 보아스가 청혼을 하게 되고 결혼을 하게 되죠. 재혼을 하게 됩니다. 자, 이제 그 사이에서 태어난 자녀가 누구냐? 자, 하나님은 먼 미래를 바라보세요. 살몬은 보아스를 낳았고, 보아스는 오벳을 낳았고, 오벳은 이새를 낳았고, 이새는 누구를 낳아요? 다윗을 낳았더라. 참 놀라운 얘기예요.
이쯤 보면은 하나님이 왜 롯을 골라내셨는가 이유를 알 수가 있지요. 네? 자, 우리가 살아가면서 세상에 중요한 사람들을 만나게 돼요. 자, 그런데 이 만남 속에는 하나님이 함께 하셨다는 거죠.
아멘.
세상에서 만난 사람 중에서 가장 중요한 만남이 어떤 만남이? 우리는 예수님 만난 거예요. 네?
아멘.
예수님을 어떻게 만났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만난 거죠.
아멘.
하나님의 은혜가 없이 어떻게 만나요? 네? 우리가 그냥 북한 땅에 태어났다 그러면은 물론 지하교회 교인들이 한 오만 명이 그렇게 예배를 드리고 기도하고 있지만 굉장히 힘들잖아요. 부모를 만나고 자녀를 만나고 그리고 부부가 만나는 것, 이 하나님의 신비한 섭리 속에 우리가 있다는 것을 우리가 발견하게 됩니다. 그러면 나오미는 실패한 여인입니까? 성공한 여인입니까? 지금 현실로 보면 어때요? 실패한 여인이죠. 왜? 아니, 이민 갔다가 남편 죽고 아들 죽고 뭐 며느리 하나 데리고 와서 살아가는데 완전히 망한 집안 아니에요. 실패한 가정이에요. 그런데 눈을 좀 멀리 보고 역사를 보면은 아주 크게 성공한 여인이 됩니다.
아멘.
사 장에 가면은 여인들이 사 장 십사 절에서 그러죠. 사 장 십사 절에서 뭐라 그래요? 사 장 십사 절 오늘 본문에 있나요? 한번 같이 읽어보세요. 십사 절에 자 시작. 여인들이 나오미에게 이르되 찬송할지어다. 여호와께서 오늘날 내게 기업 물을 자가 없게 아니하셨도다. 이 아이의 이름이 이스라엘 중에 유명하게 되기를 원하노라. 음? 룻의 남편 보아스는 유다 지파예요. 왕족 출신입니다. 그 혈통에서 아이가 태어나요. 그래서 그 여인들이 장차 이 아이가 이스라엘 중에서 유명하게 될 것이라는 거예요. 십칠 절에 가면은 나오미가 그 아이의 이름을 오벳이라니 그 이는 다윗의 아버지 이새의 아버지였더라. 자, 그 다윗의 조부가 되는데 그 다음에 마태복음에 보면은 보아스가 룻에게서 오벳을 낳고 오벳은 이새를 낳고 이새는 다윗 왕을 낳고 솔로몬을 낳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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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마리아를 통해서 누가 나와요? 예수님이 나와요.
아멘.
그러니까 이방인 룻이 예수님의 족보에 들어가는 이 놀라운 축복을 하나님이 주신 거예요. 자, 이쯤 되면은 아, 역사를 보는 눈이 조금 열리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섭리는 긴 역사 속에서 아주 분명하게 나타나는 거예요. 자, 하나님의 섭리는 현재 실패한 것 같이 보여지는데 나중에는 반드시 성공한 모습으로 나타나게 하시는, 그래서 하나님의 일하시는 특징이죠. 아브라함을 갈대아우르 살기 편한 도시에서 하나님이 불러내셨어요. 그런데 불러내셔서 이제 출발을 해서 가는데 아브라함이 아내가 죽었을 때 장례식 할 땅이 없어요. 그래서 막벨라 굴을 사서 하잖아요. 그러니까 완전히 실패한 인생 아니에요. 네? 그런데 오백 년이 지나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광야에 출애굽을 해서 가나안을 들어가는데 이삼백만 명 되는 사람들이 쭉 가는 거 보세요. 하늘의 별과 같이 바닷가의 모래같이 많은 사람들이 지나가는 모습을 보게 돼요. 그래서 아브라함이 이 세상에 사는 동안에는 실패한 것 같았는데 하나님이 천하 열방의 너를 통해서 복을 받게 할 것이다. 그 말씀이 믿음의 조상으로 세워지는 그것이 하나님의 일하시는 방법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뭐 좀 어렵고 힘들다고 현실에만 보지 말고 아, 하나님의 큰 그림을 볼 수만 있다면은 우리의 인생이 달라지지 않겠습니까? 나오미가 누구예요? 나오미는 내 자신을 상징하는 거예요. 나오미를 통해서 일하시는 모습이 오늘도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일하시는 모습을 보여준다는 거예요. 토마스 에디슨이 전구를 발견하고 축음기, 영사기를 발견하고 천구십세 가지의 발명품을 내서 세계 최고의 발명왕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전구 하나를 이게 개발하는데 구천구백구십구 번 실패를 해요. 그래서 친구가 아니 또 실패할 셈인가 그랬더니 뭐라 그래요? 전구 만들 수 없는 구천구백구십구 가지의 이치를 내가 발견했을 뿐이라는 거예요. 자기는 실패했다고 생각을 한 번도 안 하는 거예요. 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뭘 하다 조금만 안 되면 막 좌절하고 실패했다고 그냥 소리치고 난리를 치지 않습니까? 그런데 성공하는 사람은 끝까지 좌절하지 않는 거예요.
그가 발명품으로 모은 돈으로 이제 실험실, 공업용 실험실을 세웠어요. 거기서 이제 실험도 하고 생산도 할 수 있는 아주 좋은 것을 갖추었습니다. 육십칠 세가 되었을 때 갑자기 불이 나버린 거예요. 막 팡팡 터지면서 실험실이 박살이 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연로한 아버지가 너무나 충격을 받을 것 같아서 아들이 막 벌벌 떨고 걱정을 하는데 아버지가 하는 말이야, 아들아, 빨리 가서 엄마 좀 불러와라. 이런 광경은 평생 가다 한번 볼 수 없는 광경이다. 이걸 봐야 된다고. 그걸 불러오라고. 그걸 다 구경을 하고 그가 넘어졌느냐? 아니에요. 다시 일어나가지고 더 왕성하게 발명품을 만들고 계속해서 팔십 세 죽을 때까지 그런 성공자로 서게 되었다는 거예요. 자, 성공을 통한 교훈보다도 한 번의 실패를 통한 교훈이 우리에게 더 많은 것을 가져다 준다는 거예요. 음? 그래서 실패는 결코 나를 파괴시킬 수가 없다. 다만 실패를 바라보는 당신의 태도에 문제가 있다는 거죠. 실패는 좌절이 아닌 교훈의 기회로 삼아야 된다. 네. 자, 성공을 통해 얻을 수 있는 것보다 더 큰 유익이 실패를 통해서 얻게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성공한 사람들은 성공한 것만큼이나 실패한 경험이 많다는 거예요. 우리가 젊든 나이가 많든 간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 서는 날까지 하여간 힘을 다해서 우리가 노력할 때에 아름다운 열매를 거두게 될 줄로 믿습니다. 나폴레옹은 수필가로 실패했어요. 셰익스피어는 양모 사업가로 실패했어요. 에이브러햄 링컨은 상점 경영인으로 실패했습니다. 하지만 어느 누구도 그들을 실패자라고 그럽니까? 다른 분야에서 다른 방법을 찾아서 그들이 연구하고 노력해서 대단한 업적을 이루었지 않습니까? 그래서 실패가 사람을 강하게 만들어준다는 거예요. 실패를 두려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작은 실패가 사람을 성공으로 이끌어주는 거예요. 큰 실패는 사람을 위대하게 만들어준다는 거죠. 어떤 종류의 실패라도 우리를 성공을 바라볼 수 있는 지혜가 우리 속에 있어야 된다. 밖을 내다보면 캄캄하고 어두울지라도 하늘을 쳐다보면 별이 빛나지 않습니까? 그래서 실패한 인생이라고 생각한다면 일어나야 돼요. 과거의 실패에 얽매여 있으면 다시 이렇게 세워주시는 예수님의 손을 꼭 붙잡으시기 바랍니다. 실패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면은 그 은혜가 얼마나 큰지, 룻이 망한 시어머니 붙잡고 그 가서 효도할 때에, 야, 오고 가는 세대에 이 룻의 이방 여인이 예수님의 족보에 들어가서 얼마나 큰 영광의 빛을 발하고 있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손을 붙잡아야 돼요. 하나님의 거룩한 능력을 의지해야 돼요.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의지하고 나갈 때에 우리의 현재 당하는 여러 가지 많은 일들이 있지만, 그러나 마지막에 놀라운 나오미에게, 아브라함에게, 다윗에게 승리와 영광을 주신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신앙의 경주자로 끝까지 달려가는 승리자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할렐루야.